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회원 후기 라디오. 안녕하세요. 빌라를 연구한 사람들 소장 이충훈입니다. 아, 빌연사 플래너가 우리 실프 회원님과 아, 실프 회원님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아, 이천십칠 년 칠월 육일 박노진 멘토가 올려준 아, 회원님의 집을 방문한 집들이 후기입니다. 아, 해당 후기와 영상 사진은 아래 링크에 넣어드렸습니다. 확인해보세요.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노진 멘토입니다. 지난주 입주를 하셔서 회원님께 카톡으로 집에 놀러오라는 연락을 받았어요. 오랜만에 집들이로 초대했는데요. 사실 심-, 회원님의 신부님께서 저의 고등학교 후배님이셨고 투어 진행 시 너무 즐거운 투어가 되다 보니 자연스럽게 친구 집, 친구 집 놀러가듯 집들이를 다녀왔네요. 또 뭔가 필요하신 것 같고요. 짠! 그래서 휴지와 살, 휴지와 함께 살림살이에 도움되시라고 쌀도 준비해서 찾아뵈었습니다. 찾아갔더니 집이 어찌나 정리가 잘 되어 있던지 역시 군인 출신답게 오와열이 다다다닥 딱! 분명히 이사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집인데 각이 딱 잡혀 있더라고요. 이렇기도 쉽지 않은데. 간단하게 버터구이 옥수수와 가운데는 골뱅이 무침, 그리고 우측은 두부김치와 저기 끝 오른쪽은 메인 요리 치킨. 그런데 제일 맛있었던 음, 음식은 바로 버터구이 옥수수라는. 친구 집에 놀러 간 것처럼 수다에 수다에 떨다가 늦은 시간이 돼서 퇴장을 했네요. 눈치 없이 신혼집에 늦은 시간까지 <laughs> 즐거운 시간이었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했고요. 두 분 정말 행복한 가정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아, 댓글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천킹콩, 인천킹콩님, 진멘토님 왜 이렇게 어려 보여요? 너무 동안으로 나오신 듯. 키키, 홍삼 드셔, 드셔서 그런가? 진멘토 답변, 다 사진빨입니다. 피부가 쿨럭쿨럭 너무 좀 좋아서 쿨럭쿨럭. 영블리님, 눈도 크고 굉장히 댄디한 모습이시네요. 집들이 선물 푸짐히 준비하셨네요. 혼자 가셨나봐요. 진멘토, 어, 사진빨이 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약속한 것도 있고 해서 선물 가득가득 혼자 방문 드렸어요.
호강호강님, 후기도 보고 다시 왔네요. 부동산 같으면 집 팔고 끝일 텐데 저렇게 집들이까지도 해주시네요. 돌무리님, 정, 참 정이 넘치는 곳이네요. 오길 잘했습니다. 아, 박노진 멘토가 입주 집들이까지 했네요. 참 훈훈한 장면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 단순히 집을 안내해주는 것 이상으로 오래오래 인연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내 집 마련하고 정도 느껴보세요. 일 대일 상담 신청과 도움되는 자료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아래에 설명문에 링크 드렸습니다. 다음번 후기 사연은 이송송님의 후기 사연입니다. 신축빌라로 신혼집 구하기 성공이라는 제목인데요. 저처럼 빌라 투어 의심하는 분은 꼭 보세요 라는 내용입니다. 내일 저녁 일곱 시에 업로드 해드릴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